이렇게 이렇게 봐.
틀어야 돼? 아.
그럼 되지.
어, 이거 살짝 여기로 당겨야 되는데. 그래야 중간인데.
그치.
오케이.
완벽해.
아, 그리고 잠바를 벗을까? 아니다, 안 벗을래. 미키마우스. 아.
야, 그럼 나는 언제 들어가? 너는 안 돼. 안 들어가도 돼. 그냥 뒤에 서 있어. 예?
여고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죽고 싶냐? 못 죽이죠?
저기 저기
아 맞다, 이거다. 끝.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 그냥 이름 부르면 여기 나오시면 돼요. 웃기니? 웃기다고?
부장님 오늘 상장 강의 순서대로 앉아 있어요. 박서영, 어, 김준희, 현주, 동훈이, 김준희, 다은이, 영규하고 정훈이. 자기 순서대로 순서대로.
아니, 얘네
순서대로 해야지.
저, 저
상장 순서가
그럼 얘네를 뒤로 해야 되겠네.
이거는 지금 아니 자취 먼저 하고 해야지. 어.
됐다, 됐다, 여기까지.
아니 아니 얘들아, 자취 먼저 하고 해야지.
네?
아니 자취
아, 그러면 너희 셋만 그대로
아니, 여기 동균이 와야 되는
아니야, 괜찮아. 걔, 걔
이름이 있는 순서대로 해야지.
상장 강의 리허설 해봐야 되겠다.
그래.
아니 리허설 이렇게 이렇게.
어?
어, 그다음 유라.
자, 이거는 나중에 교감선생님 말씀이 있겠습니다 하면 요거 지난 것도 요 여기 딱 땡겨놓는 거예요. 요 제일 한 요 정도.
어? 선생님 삼 반 아니었어? 삼 반 아니야? 왜 이 반이 없어?
아,
아.
아 중간에 들어가야 되나?
아, 서영이 나가고 동윤이가 가야 돼.
팀장님.
사월에 동윤이가 꿈꾸지 않으면 사는 게 아니야.
애들도 지금 시나리오에 있는 순서대로 할 거죠. 시나리오에 있는 순서대로.
네.
그럼 이 친구들
성윤아, 성윤아
한 명 한 명씩 나오고 상 받고 나면은 뒤에 좀 대기해 있다가 다 받고 나면 다 같이 한번 인사하고 그렇게 나갈 거예요. 한 명 받고 들어가고 한 명 받고 들어가고.
어떻게 할까요? 저희 따로 생각 안 했어요.
어, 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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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오, 이, 아, 아. 근데 개회사를 언제 하는데 이거를? 언제 하는데 이거를?
이, 이, 이 제일 먼저 할걸?
아, 그게 아니고 방송을 시작하자마자 바로 해?
순서 다 쓰고 그다음에 한 명 이름 부르고 다
저 동준이 어디 있음? <laughs> 동준이 불러와.
하고 나면 다 같이 인사 한번 하고 그렇게 하면
에, 선생님. 선생님.
어, 선생님 말해.
아. 여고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사월 칠일 아침 방송 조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기에 대한 경례를 하겠습니다. 모두 일어나서 정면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어서 애국가를 부르겠습니다. 일 절을 힘차게 불러주십시오. 모두 자리에 앉아 주십시오. 상장 전달이 있겠습니다.
자, 지난 삼월 십사일에 실시한 학급 임원 선거를 통해 선출된 정교학생자치회 부장 임명장 및 학급 봉사위원 임명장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교학생자치회 부장 임명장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육 학년 일 반 박서영 앞으로 나와주세요. 임명장 제육 학년 일 반 박서형. 위 학생은 본 학년간 정교학생자치회 창의부장으로 선출되었기에 임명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사일 여고초등학교장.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신동균. 임명장 육 학년 이 반 신동균. 위 학생은 본 학년간 정교학생자치회 학습부장으로 선출되었기에 임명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사일 여고초등학교장. 축하드립니다.
일로, 동균 일로.
임명장 육 학년 삼 반 김선주. 위 학생은 본 학년간 전교 학생자치회 환경부장으로 선출되었기에 임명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사일 여고초등학교장 축하드립니다. 임명장 육 학년 사 반 이승윤. 위 학생은 본 학년간 전교학생자치회 인성부장으로 선출되었기에 임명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사일 여고초등학교장.
네.
임명장 육 학년 오 반 손이주. 위 학생은 본 학년간 전교학생자치회 생활부장으로 선출되었기에 임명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사일 여고초등학교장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인사하고 인사하고. 네.
임명장 육 학년 육 반 김가율. 위 학생은 본 학년간 전교학생자치회 정보부장으로 선출되었기에 임명합니다.
수업 시간이 시작되었습니다. 모두 준비가 되었나요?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사일 여고초등학교장 축하드립니다.
네.
임명장 육 학년 칠 반 신경훈. 위 학생은 본 학년간 전교학생자치회 홍보부장으로 선출되었기에 임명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사일 여고초등학교장 축하드립니다.
어.
아, 이렇게 저쪽 사람 좀.
다 됐죠?
아, 전교부장. 저 다 같이 인사할까요?
아니, 아니, 끝까지 하고.
전교부장 앞에 좀 서세요.
앞으로 쓰고.
삼월 십삼일 선출된 육 학년 정교 임원 학생 일곱 명입니다. 올해 정교 회장, 부회장과 함께 정교 어린이 회의를 이끌면서 학생 여러분들과 함께 즐겁고 행복한 생활을 만들어 나갈 것을 다짐하기 위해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차렷 인사.
다음으로 학급 봉사위원 임명장 수여가 있겠습니다. 삼 학년 일 반 강민규. 임명장 삼 학년 일 반 강민규. 위 학생은 본 학년간 학급 학생자치회 봉사위원으로 선출되었기에 임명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사일 여고초등학교장. 축하합니다. 임명장 사 학년 일 반 정유라. 위 학생은 본 학년간 학급 학생자치회 봉사위원으로 선출되었기에 임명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사일 여고초등학교장. 축하드립니다.
어? 네.
임명장 오 학년 이 반 임태인. 위 학생은 본 학년간 학급 학생자치회 봉사인으로 선출되었기에 임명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사일 여고초등학교장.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네, 임명장 수여받은 모든 학생들 축하드립니다. 다음 순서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으로 교감 선생님 말씀이 있겠습니다. 전체 차렷,
잠깐만.
전체 차렷, 교감 선생님께 인사. 바로.
안녕하십니까, 여고 어린이 여러분. 오늘 교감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우리가 학교에서 서로 돕고 존중하는 우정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학교는 우리가 함께 배우고 즐기고 성장하는 소중한 장소지요. 그런데 때로는 친구들 사이에서 다툼이 일어나기도 하고 그로 인해 상처를 주고받는 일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친구를 대해야 할까요? 바로 서로를 아끼고 돕는 우정의 마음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이 우정에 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 이솝우화 중 하나인 사자와 쥐 이야기인데요. 혹시 알고 있는 친구도 있나요? 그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옛날 깊은 숲속에 큰 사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사자는 숲속에서 낮잠을 자고 있었어요. 그때 갑자기 쿵 하고 무언가 사자의 몸 위로 뛰어올랐습니다. 어? 뭐지?
작고 귀여운 쥐 한 마리가 사자의 몸을 타고 뛰어오른 거예요. 어, 미안해요. 제가 잘못했어요. 쥐는 사자의 눈을 바라보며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마이크 소리가 너무 안 들린다.
네. 네. 다시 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학교에서 서로 돕고 존중하는 우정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학교는 우리가 함께 배우고 즐기고 성장하는 소중한 장소입니다. 그런데 때로는 친구들 사이에서 다툼이 일어나기도 하고 그로 인해 상처를 주고받는 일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친구를 대해야 할까요? 바로 서로를 아끼고 돕는 우정의 마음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이 우정에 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이솝, 이솝 우화 중 하나인 사자와 쥐 이야기인데요. 혹시 알고 있는 친구도 있나요? 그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옛날 옛날 깊은 숲속에 큰 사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사자는 숲속에서 낮잠을 자고 있었어요. 그때 갑자기 쿵 하고 무언가가 사자의 몸 위로 뛰어올랐습니다. 어? 뭐지? 작고 귀여운 쥐 한 마리가 사자의 몸을 타고 뛰어오른 거예요. 어, 미안해요. 제가 잘못했어요. 쥐는 사자의 눈을 바라보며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어, 정말 잘못했어요. 살려주세요. 사자는 잠시 쥐를 바라보았어요. 왜 내가 너 같은 작은 동물을 구해줘야 하지? 쥐는 두려운 마음을 가라앉히고 말했어요. 저는 너무 작고 약해서 언제든지 사자님에게 잡혀갈 거예요. 하지만 혹시 나중에 사자님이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되면 저도 분명히 도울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저를 살려주세요. 정말 도움이 될 거예요.
사자는 한동안 쥐를 바라보다가 결국 마음을 고쳐먹었어요. 그래, 너는 너무 작지만 한번 믿어보겠다. 그리고 사자는 쥐를 놓아주었어요. 쥐는 고마움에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습니다. 정말 감사해요. 그때는 꼭 제가 도와드릴게요. 그렇게 둘은 헤어졌습니다. 몇 달이 지나고 어느 날 사자는 숲속에서 사냥을 하던 중 사냥꾼들이 설치한 덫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사자는 큰 목소리로 외쳤어요. 도와줘! 아무도 나를 도와줄 수 없나? 제발! 그때 갑자기 작은 쥐가 나타났습니다. 사자님, 사자님이 도움이 필요하다고 해서 제가 왔어요. 어? 네가 나를 어떻게 도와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냐? 사자님이 저를 믿어주셨잖아요. 이제 제가 사자님을 도울게요. 쥐는 덫을 조금씩 갉아먹으며 사자가 빠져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사자는 말했어요. 어, 그래, 정말 고마워. 네가 말한 대로 너는 정말 내게 큰 도움이 되었구나. 나는 그때 너를 작은 존재라고 무시했었지. 하지만 너는 내가 정말 어려운 순간에 가장 먼저 다가온 진정한 친구였어. 정말 고마워. 여러분, 친구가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그 친구에게 먼저 손을 내밀어 보세요. 작은 친절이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을 겁니다. 학교에서 우리가 친구를 아끼고 도와줄 때 학교 폭력도 줄어들고 모두가 행복한 학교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우리도 사자와 쥐처럼 작은 어려움이 닥쳐도 큰 어려움이 닥쳐도 함께 이겨낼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서로 돕고 존중하는 진정한 친구가 되어봅시다. 감사합니다.
전체 차렷. 교감 선생님께 인사. 바로.
그럼 다음으로 전교학생자치회 회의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일 회 전교학생자치회 회의 결과 사월의 생활 목표는 친구에게 예의를 지키자이며 실천사항은 첫째, 뒷담화를 하지 않기, 둘째, 친구에게 비난이나 질타를 하지 않기, 셋째, 친구 마음을 고려해서 행동하기입니다. 모두 잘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사월의 동요는 꿈꾸지 않으면입니다.
함께 들려 있지만 시간 관계상 교실에서 따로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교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성현아, 성현 마이크 꺼져 있나? 마이크 꺼져 있어.
아, 아. 함께 들려 있지만 시간 관계상 교실에서 따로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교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십시오. 모두 자리에 앉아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아침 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모두 새로 시작하는 한 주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